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케어푸드 시장 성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케어푸드 들어본 적 있나요? 쉽게 말하면 건강을 고려한 맞춤형 식품이에요. 특히 고령자, 환자, 특수식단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음식으로 인기가 많아요. 요즘은 건강을 챙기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케어푸드 시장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먼저 왜 케어푸드 시장이 커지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가장 큰 이유는 고령화 때문이에요. 나이가 들면 씹거나 삼키기 어려운 음식이 많아지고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중요해져요. 그래서 부드러운 음식, 소화가 잘 되는 음식, 맞춤형 영양식이 필요해요. 또 다른 이유는 건강관리 트렌드예요. 예전에는 병원에서만 환자식을 챙겼지만 요즘은 일반 소비자들도 건강을 고려한 식사를 찾고 있어요. 단순한 다이어트 식단이 아니라 면역력 강화, 혈당 조절, 장 건강을 위한 맞춤형 음식이 인기예요. 그리고 기술 발전도 중요한 이유예요. 요즘은 식품 기술이 발전하면서 영양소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을 만드는 기술, 삼키기 편한 형태로 가공하는 기술이 좋아졌어요. 예를 들면 씹을 필요 없이 삼킬 수 있는 젤리형 영양식, 환자를 위한 고단백 음료, 씹기 힘든 사람들을 위한 부드러운 고기 같은 제품이 나왔어요. 그럼 케어푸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예로는 연하식, 삼키기 쉬운 식사, 치료식이나 기능성 식품 등이 있어요. 예를 들면 고령자를 위한 부드러운 죽, 당뇨 환자를 위한 저탄수화물 식단, 장 건강을 위한 고섬유 식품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제 케어푸드는 단순히 병원이나 요양원에서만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 일반 마트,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시장으로 커지고 있어요. 일본, 유럽, 미국에서는 이미 큰 시장을 형성하고 있고 한국에서도 점점 성장하고 있어요. 앞으로는 더 다양하고 맞춤형 케어푸드가 등장할 거예요. 건강을 챙기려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케어푸드 시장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은 어떤 케어푸드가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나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